이렇게 올라오면서 보면은 갑자기 <laughs> 저런 게 보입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레이드. 저 내부 그냥 다 부시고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. 여기는 여신상, 여기가 마방간. 말이 여기서 아주 여물을 잘 먹고 있죠. 그리고 여기가 전망대, 360도 전망대입니다. 롱스톤의 머리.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네모난 구멍 주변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디자인으로 했어요. 이렇게 해서 15개를 다 썼습니다.